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에도 파파존스 피자의 광고 모델을 맡게 된 헨리.
그리고 미나입니다.
이십 년에 이어 이십일 년도에 티비 광고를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특히 이번 광고는 파파존스의 맛있는 맛을 강조한 중독성 있는 멜로디랑 그리고 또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댄스까지 더해져서 저희가 즐겁게 촬영할 수 있었던 것 같은데요.
맞아요. Yummy papa, yummy papa, yummy papa. 여러분, 쉽죠?
여러분들도 파파존스 노래랑 춤 따라하실 수 있으니까요. 한번 따라해보세요.
미나 씨만큼 잘 추는 분에게 제가 피자 한 판 보내드릴게요.
저요? 아, 그러면 네, 제가 한번 열심히 춰보겠습니다.
응? 그, 아, 그게 또, 어, 아, 그렇게 되는 건가요?
즐겁고 신나는 음악이 가미된 이번 이십일 년도 광고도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
아, 잠깐만. 저번에도 혼자, 아, 혼자 마무리 인사하려고 했는데 이번에 또 그래요?
네? 아, <laughs> 아, 그러면 선배님과 함께 진짜 마무리 인사를 드려볼게요.
너무 맛있어서 저절로 춤이 춰지는 파파존스의 깊고 진한 맛.
아메리칸 소울이 듬뿍 담긴 파파존스 피자로
이십일 년에도 헨리와 미나의 파파존스 피자를 즐기세요.